계속해서 지역 소식 전해드립니다. 연말이 코앞으로 다가왔잖아요.
네.
그런데 홍성군은 지금 속이 타들어가고 있다고 합니다.
네, 뭐 요즘 시국이 걱정이 없을 수는 없는 시국이라 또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런 거죠?
인구 때문인데요.
음.
인구가 십만 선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다고 합니다.
네.
하룻밤 자고 일어나면 십만에 넘었다가 또 하룻밤 자고 일어나면 십만 아래로 떨어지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다고 합니다.
음. 음. 네, 인구 그 십만 명이라는 걸 지키기 위해서 전전긍긍하고 있다는 거죠?
네, 맞습니다.
음.
그래서 요즘 홍성군 공무원들은 특급 작전을 펼치고 있다고 하는데요.
음. 네, 사실 요즘 대부분 지자체가 인구 늘리기에 사활을 걸고 있기는 한데 왜 그렇게 십만 명이라는 숫자에 집중을 하고 있는 거죠?
네, 시청자 여러분도 궁금하실 텐데 한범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음.
홍성군청 앞에 설치된 인구 전광판입니다. 인구수는 전날보다 여덟 명 증가한 십만 일곱 명, 하루 사이에 자릿수가 하나 더 늘어난 겁니다. 현재 홍성군 인구는 십만 선을 아슬아슬하게 넘나들고 있습니다. 지난 사월부터 칠월까지는 붕괴와 회복을 반복했는데 최근 넉 달 동안은 구만 명대에 머물렀습니다. 자칫하면 최근 삼 년 동안 유지한 인구 십만 선이 깨질 수도 있는 상황. 십이월 말 인구가 그해 최종 인구수로 집계되는 만큼 홍성군은 반드시 올해를 십만으로 마친다는 계획입니다. 이를 위해 지난달부턴 전 직원들이 나서 미전입 세대를 대상으로 주민등록을 독려하고 있습니다. 그 결과 홍북읍 인구는 십일월 한 달 동안 백십구 명이 늘었고 전체 인구수도 다시 십만 명을 바라볼 수 있게 됐습니다.
어떻게 하면 인구를 유입할 수 있을까? 이제 너무 전입, 전, 전입에 비해 전출이 너무 많고 방법이 그러면 저희가 이제 홍성읍, 홍북읍 아파트가 많거든요. 거기에 이제 주민등록이 안 돼 있는 동호수를 배치를 해서.
홍성군이 인구 십만 사수에 나선 이유, 우선 역점 추진 중인 시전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이 꼽힙니다. 법 개정을 통해 도전하고 있지만 인구수가 받쳐줄 경우 시전환 당위성과 논리를 강화하는 데 더욱 힘이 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실제로 시임에도 불구하고 인구 십만 명 미만이 열한 곳, 십일만 명 미만은 여섯 곳입니다. 전국의 시 가운데 이십 퍼센트에 달합니다. 십만 명 아래면 정부 교부세와 지방세수가 줄어들 수 있다는 점도 인구 늘리기에 나선 이유 중 하나입니다. 현재 홍성군 인구는 제자리 걸음이지만 앞으로는 내포신도시 성장을 발판 삼아 증가세로 돌아설 거란 전망이 우세한 상황.
혁신도시 지정이 중앙 공공기관 이전을 통해서 새로운 어떤 돌파구가 될 거라고 보고요. 도시의 성장을 좀 길게 바라보는 관점에서 보면 저는 불가능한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.
시전환 등 홍성 지역 발전에 날개를 달아줄 인구 십만 명 달성 여부에 관심이 집중됩니다. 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.